앞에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예.
안녕하세요.
오늘 다시 검찰 출석하시게 됐는데 일단 오늘 출석하는 소감이나 입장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 권력이라는 게 인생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 건지 이재명 씨가 잘 알 텐데 이재명 씨가 이런 사태를 자초한 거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고 제 자신도 비참합니다.
저번에 출석하셨을 때 이재명 지사가 사과한다면 용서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입장은 변함이 없으신가요?
물론입니다. 물론인데요. 이미 그 시기는 놓치지 않았을까요? 여러 차례 사과할 기회를 드렸는데, 그리고 제가 그 두 차례나 거짓 사과문까지, 대필 사과문까지 올렸음에도 불구하고, 인간적으로 그때는 좀 젊었다, 미안하다 라는 전화를 왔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. 변호사님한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네. 혹시 오늘 조사에서 추가적으로 제출할 증거 있으신가요? 아니면 어떻게 조사?
여태까지 증거를 한 번도 낸 적이 없는데요.
네.
오늘 이제 전부 처음 내는 거죠. 네, 저희는 여태까지 한 번도 뭘 내거나 한 적이 없어서요. 네.
어떤 증거를 내실지는 밝히실 수는 없고요.
네, 뭐 그거는 차차, 네, 이거 뭐 어차피 피의자 쪽에 알려주면 안 되는 내용이니까. 네.
자신 있습니다. 네, 증거는 정말 넘칩니다. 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가운데.
권력이라는 게, 인생이라는 게 얼마나 이재명 씨가 잘 알 텐데, 매우 안타까워.